아, 저게 아까 말씀하신 거군요.
그러니까.
굉장히 웅성거리고 있습니다.
진짜 싫대요. 아, 진짜 싫대.
아니, 잠깐만. 뭐가 싫은 거예요? 지금 남자의 반응 아니면 여자분이 좀 서두른 거예요?
진짜 이 남자는 진짜 아닌 것 같아요.
그래요.
진짜 저는 아, 진짜 아니에요.
진짜 잘생겼어. 몸이 막 공유.
진짜 아니에요.
파이어 공유.
진짜
재벌, 재벌, 재벌.
아니요, 상관없어요. 그냥 한 번 자면 끝낼 사이인 것 같아요.
남자들은 어때요? 네.
나오는 건가요?
그래, 좀 여자 좀 만나본 사람이.
남자는 그런 게 있잖아요. 오히려 안 하고 있는 상태에서 당당해서 에이 아니야 뭐 지나가는 여자들이야 이렇게 하는데 오히려 걸리면은 더 남자가 화를 내고 더 과민 반응을 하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다시 연락할 게 보다는 지금 내 썸녀가 기분이 나쁘다는데.
그러네. 왜 과민 반응이 자기한테 한 말이네요.
그렇죠.
거울 보고 한 말이네요.
그렇죠. 오히려 더 막 화를 내고 그렇게 한 게 아닐까.
그래서 이 여자분한테는 별로 남자로서도 좀 밀어주고 싶진 않다?
네.
아무리 잘생겨도.
그렇죠.
아, 왜냐면 지금 자기가 마음에 들어서 그런 거야.
그럴 수 있어요.
괜찮은데? 이상형이랑 좀 비슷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근데 사실 좀 애매한 게 좋은 관계를 오랫동안 유지하고픈 그 마음이 있다면 이런 남자는 아닙니다라는 말 자체가 사실은 좀 어폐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냥 잠깐이지만 굉장히 뜨겁게 만나고 싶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오래오래 뭐 행복한 기억으로 남을 수도 있는 거고요.
네, 일단 전 저를 웃게 해주는 사람을 좋아하고 그렇죠.
그래요.
좋은 사람이면 진짜 대박인 거고요. 좋은 사람이 아니더라도 너무 제 이상형이니까.
그렇죠.
그래요.
그 사람이랑 제일 하고 싶은 건 뭐예요, 지금?
그냥 제가 월급 받으면 돼지 산다고 했는데 그 약속을 지키고 싶어요. 그래서 좀 얘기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자리 만들고.
뭐 영화 같은 거 보고 싶고 밥 먹고 싶고 이거잖아요, 사실.
네,
술 말고.
네, 뭐 유쾌하게.
유쾌하게.
자, 그러면 그린 게이지는 25% 그대로입니다. 우리 여기서 한번 보내볼까요?
뭘요?
카톡장?
아, 그 사람한테.
그러니까 이건 본인이 선택하세요.
네, 이거는 뭐. 예.
안 보내셔도 되고.
그럼요. 보고 싶으면 내가 볼 때는 보고 싶다라고 보낼 것 같아요. 그리고 치워야 돼요. 그러니까 나는 보고 싶다고 했으니까.
난 단둘이 안 만났으면 좋겠거든요. 토요일에 자기 친구들이랑 뭘 하기로 했는데 너 친구들 몇 명 있으면 같이 뭐 할 수 있냐. 이 남자를 둘이 만나는 게 불안해서.
맞아요. 사실 독만 보면 저도 아, 이 남자 아니라고 생각이 들지만 본인 정말 만나고 싶으면 그 방법밖에 없어요. 지금 다 그냥 끝까지 가야 돼요.
안 보내는 게 제일 낫긴 하다.
좋냐?
저 마지막 문자조차도 사실은 진짜 뭐 깊은 빡침이 아니라 그 순간에 가볍게 빠른 반응을 보인 것 같아요.
뭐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이 중에서는?
토요일 내 친구랑 3대3 콜?
아니 너무 가볍다 이건.
아니야, 목소리가 그래서 그래요.
어? 목소리 때문에 그런데 한번 성시경 씨 다시 한번 해보세요.
토요일 날 내 친구들이랑 3대3 콜?
왜 그래? 아이씨. 아이씨.
자, 그래서 오늘 이제 본인이 선택을 할 겁니다.
어떻게?
자, 결정해 주세요.
안 보내셔도 되고.
그럼요.
네, 그럼 저는 허지웅 오빠의 따르겠습니다.
안 보내는 걸로.
그러면은 그럼 마무리를 할 거예요? 마음을 정리할 거예요?
저는 솔직히 25%가 나올 줄은 꿈에도 몰랐거든요.
오늘 연락 안 하기로 한 거는 뭐 본인 선택이 잘하신 것 같아요. 앞으로도 어떻게 할 건지 마음을 정리를 본인이 그 사람 마음에 따라가려고 그러지 말고.
생각보다 본인이 되게 멋있어요.
네. 되게 이뻐요. 매력 있어.
가격 낮추고 맞출 필요는 없어요.
그래.
그래서 그 친구 말고도 얼마든지 멋있는 사람들한테 어필할 수 있는 뭐 여러 가지 조건이 있는데 당당하게.
아니 그리고 워낙 당당한 사람이라는 게 오늘 첫 시간에 예, 이렇게 딱 저희한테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나왔잖아요. 그 멋진 용기에 저희가 박수를 드립니다. 자, 다음 녹취 파일 한번 들어볼까요?
여보세요. 마녀사냥 제작진인데 괜찮으세요?
안 괜찮죠. 아니 제가 여자도 많이 만나봤고 나름 연애 촉도 빠르다고 생각하거든요.
약간 중독될 것 같아.
근데 이 여자는 그냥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연락만 하면 완전 돌변하는 여자 때문에 이렇게 고민하다 신청했죠.
그럼 그분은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
제가 모델 일을 하고 있는데 주말에 일을 쉴 때는 멤버들이랑 클럽을 자주 가거든요. 먼저 다가오는 여자들이 많은데 저는 원래 스타일이 클럽에서 만난 여자들이랑 재밌게 춤추고 놀고 그렇게 끝내는 편이고요. 그러다 2달 전쯤인가 그동안 놀았던 클럽녀들이랑 느낌이 다른 한 여자를 만났죠. 처음으로 이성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만나볼까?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같이 갔던 동생을 시켜서 전화번호를 따서 그때부터 연락을 시작했죠.
아, 그럼 그분이 힘들게 하는 점은 뭐예요?
한 달 동안 한 7번, 8번 정도 만났던 것 같아요. 만난 지 4번째 되는 날인가? 키스도 했어요. 분명 거부반응도 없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반응하는데 이건 100% 그린라이트 아닌가요? 참. 근데 집에 와서 톡만 하면 연락이 잘 안 돼요.
이러니 내가 어떻게 안 넘어지냐.
늘 톡도 제가 먼저 하고 톡 확인도 느리고 답장도 느리고 확인 상태 메시지가 사라지고 나서 두세 시간 있다가 답이 오기도 하고요. 읽씹도 엄청 자주 하고 헷갈려 미치겠어요. 솔직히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도무지 감이 안 와요.
진짜 고민남의 목소리 받고요. 잠시 후에 저희가 모실 테고요.
네.
다만 사전에 우리의 대화 내용이 방송에 공개됩니다. 미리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경직되고 막내 작가도 경직되고 뭐뭐 했는데요. 아 근데 이거 들어보니까 막내 작가 계속 해야 되겠네. 이 말투가 중독되네.
유행될 것 같아.
예.
근데 성향상 전화 체크를 잘 안 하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마음이 없어서 안 받았다고 단정할 수는 없는 것 같고요. 우선 여자들이 완전 술에 만취하지 않은 이상 스킨십을 했다는 건 마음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느 정도 가능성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짜 연락을 안 받는 사람이 있더라. 전화기를 잘 안 보는 사람.
저도 약간 그런 스타일.
근데 애 같아서 죽을 것 같고 수명이 줄고 있다고 해도 안 본다는 건 그러니까 핸드폰을 보지 않겠다는 의지보다는 이 사람을 일찍 죽게 하겠다는 의지 아닌가요?
네. 네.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신경 쓴다고 쓰는데도 무의식적으로 이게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이잖아요, 그냥. 그 무의식적으로 안 가는 것 때문에 상대방이 지금 죽을 것 같고 불안하고 마음이 너무 아프다 그런 게 신경이 안 쓰이는 거는
아니죠.
쓰이긴 쓰이죠.
그러다가 번뜩 생각이 들었을 때 어디 가지? 이렇게 되긴 하죠.
본인도 그래?
상대방이 그런 걸 봐서.
자, 뭐 일단 그린라이트라고 생각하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린 게이지. 아, 25%. 아, 25%밖에 안 돼요?
안 돼. 얼굴이 궁금한데요?
자, 그러면은 사연의 주인공 모시겠습니다.
아, 여자 얼굴 봐.
남자 방청객들 반응 봤어?
못 봤어.
오! 반갑습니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 29살 모델 이주리입니다.
자, 저희는 그린 게이지가 25%밖에 안 나왔거든요. 네, 그분의 매력이 뭔가요?
일단 여신 같은 외모와 몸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 친구는 일단 큰 가슴이 컴플렉스인데.
뭐라고요?
아, 컴플렉스일 수 있죠.
하루는 멜빵 바지를 입었는데 여자들 멜빵 바지를 입으면 이게 직선이 되잖아요.
네.
근데 그 친구는 네, 직선으로 가다가 이쪽으로 세면서 이쪽 중간 내 끈이 안 보이는 그런.
떠 있구나.
진짜?
눌러 빨리. 컴플렉스라고 본인이 얘기한 거야 아니면?
네, 본인이 얘기한 거예요. 항상 자기는 너무 커서 어깨가 너무 아프고 보면 다리랑 팔이 엄청 가늘어요. 그래서 처음에 저도 수술했는 줄 알았는데 수술한 것 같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만져보지는 않아.
에이, 어떻게 알아.
저희가 다 지났는데 지금 묻고 있는 거예요.
뭐 연락이 잘 안 돼요?
제가 미치겠는 게 만나서는 연인같이 엄청 잘해줘. 스킨십도 하고 애교도 피우고 하는데 꼭 헤어지고 집에 가서 카톡이나 전화통화하면 그렇게 전화가 안 돼요.
먼저 전화를 하지 않는 이상 연락이 안 와요?
네, 먼저 하지 않는 이상 연락이 절대.
아까 그럼 그 남자랑 이 여자랑 만나는 거 아니야? <laughs> 왜 이래?
그럼 키스할 때마다 약간 술이 있었죠?
그러니까 네 번째 날에 분위기가 무르익었을 때 키스를 하고 그 이후부터는 데이트할 때마다 뭐 자연스럽게 했던 것 같아요.
술이 없었을 때는 없었어요?
보자마자 키스하세요? 아니면 다 끝나거나?
아니요.
아, 되게 중요해요.
만나서
아니, 중요해요. 이거 되게 중요해요.
그래요, 중요할 수 있죠.
보자마자 키스하시면 그러면 바빠서 연락 안 되는 건데.
그 뭐 유치하지만 내 머릿속에 지우개같이 술을 마시고 키스를 하잖아요. 네, 저도 옆자리 가서 후르츠 요구르트 그걸 한번 떠서 키스를 하면 혀가 딱 들어가면 쓴맛이 나다가 이제 달콤함이 이제 풍겨서.
황도 키스 뭐 이런 거지, 예를 들면.
화채 키스.
화채 키스.
화채 키스.
이분 역시 저희가 어떤 대화를 주고받았는지 한번
네.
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톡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보내기 싫었는데 가서 아쉽다. 솔직히 나랑 같이 솔직히. 잉? 오늘? 내내? 오빠 그거 너무 빠르잖아. 그리고 나 통금 유유. 오전 10시 반. 뭐해? 오후 1시 17분. 읽었어요. 밥은 먹었어? 읽었어요. 읽었어요. 확인했으면서 왜 답이 없어? 읽었어요. 바빴어 유.
그래요.
갑자기 짜증이 확 나기 시작합니다. 보면서도.
근데 이분 하는 일이 어떤 일이세요?
저도 아직까지 그 일을 몰라요. 그래서 항상 술 마실 때마다 물어보면 그냥 뭐 바쁜 일 하고 있었는데 뭐 근데 보면 낮에는 연락이 잘 안 돼요. 주로 밤에.
원래 그런 얘기를 많이 듣는데요. 예전에 연애할 때 나 원래 전화기를 잘 안 봐서 미안.
어이가 없는 게 저랑 데이트를 할 때도 그렇고 저랑 같이 있을 때도 그렇고 항상 휴대폰을 손에서 뗀 적이 없어요.
거봐, 그러면
또 있다.
우리 언제 만나? 아니야, 잉 오빠. 자꾸 이렇게 다람쥐 쳇바퀴 돌듯 지낼 거야?
확실하게 얘기했네.
바빠서 그래. 당연히 봐야지.
저기 대답을 그냥 회피하는 것 같은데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제가 항상 문책을 하거든요, 저렇게. 그럴 때마다 애교를 피우고.
문자를 체크한다고요?
쏠릴 때마다?
네,
우리 어떻게 되는
또 신세대인 것처럼. 이것도 준말인가? 아, 말 그대로 문책인가요?
출첵 같은 건 줄 알았어요.
예.
되게 자연스럽게 말했는데 지금.
달라지
다시 문책. 자.
아니, 그 따끔하게 한번 만나서 아니, 이거 너무 애매하지 않아? 어? 우리가 진짜 좀 만나려면 만나고 아니면 아니라고 해야지. 왜 이렇게 날 헷갈리게 만들어 좀 얘기를 하죠.
결단코 단판을 진짜. 그 나가는데 30분을 기다렸던 것 같아요. 더 화가 나는 거예요. 그 30분을 기다렸다는 느낌에. 근데 그 친구가 택시에서 딱 내리는 그 모습을 보면서 거의 90%는 사그라든 거예요. 아니 뭐 그래서 스로 문책을 하면 또 그 친구는 애교를 피워요. 그 남아있던 10%도 사그라들어요.
뭐 눈에 뭐 들어갔어? 그래야죠. 그게 확실하게 단판을 짓는 거죠.
얘기를 하면 안약을 넣었는지 눈이 초롱초롱해갖고 간판을 지으려다가 너무
예, 지금 이게
아, 지금 쉬었네요.
나는 말씀을 들으면서 약간 복수하고 싶고 약간 이 여자를 욕하고 싶은 마음이 나왔다고 생각하고 듣고 있었는데 듣다 보니까 진짜 엄청나게 좋아하는구만.
안 들려. 저는 딱 결론은 났어요, 사실. 저도 원래 전화를 잘 못 받는 성격인데 아까 같이 막 몇 시간에 걸쳐서 네 번씩 확인을 하고 답을 안 하진 않거든요. 그 친구는 확인을 하고 안 줬잖아요. 그러면은 전화를 이분한테 할 수 없는 상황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뭐 다른 남자인 건지 뭐 회사 일인 건지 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사귀지는 않지만
킵.
네, 저는 딱 그렇게 느껴지네요.
유부녀인가?
아니 그러니까 뭐 유부녀 아닌가 지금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그런 경우가 있긴 있는데 지금은 완전히 반대예요. 밤에는 연락이 되고 낮에는 안 된다고 하니까 저는 또 좀 다르게 생각을 했었죠.
다르게 생각하면 어느 쪽이죠?
밤 늦게 밤부터 일하는 분 있잖아요. 뭐 도매시장 가서 옷을 떼오거나.
맞아요. 택시도 야간 시프트면.
이게 이제 예, 아니면은 수산시장 이쪽에 재벌들 있거든요. 그래서 경매 때문에 새벽부터 가가지고 아침부터 해가지고. 예.
근데 진짜 이쁘세요? 제가 작가 언니한테 얘기 듣기로는 진짜 외모가 너무 이쁘시다고.
여자분이?
그러니까 클럽에서 만났는데 그 호루라기 갖고 테이블 위에서 춤추면서 삐삐삐 막 이렇게 놀면은 클럽
호루라기 불어요?
호루라기가
경매네.
대박! 대박!
참치 참치.
그래.
잘한 거 잘한 거.
수염 수염.
대박.
그날 그 친구를 봤을 때 이 클럽 조명이 그 친구한테만 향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의상은 어떤?
원피스였는데 이제 한 손에는 술잔을 들고 이러면서 좀 그루브를 이렇게 타면서 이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저는 이런 경험, 비슷한 경험이 좀 있었어요. 딱 한두 번 정도 완전 그런 여신 그렇게 여자 만난 적이 있어요. 근데 신이잖아요. 본인의 눈 앞에서. 결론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여신 규칙대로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아, 여신이 정해주는 규칙대로.
아니, 근데 왜냐면 일단 다시 한번 최대한 만나보시고 그렇게 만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쉽게 쉽게 이거 이렇게 해결되는 거 아닐 것 같아요.
여신의 규칙.
제가 보기에는.
지금 이제 연락 안 한 지 한 달이 됐는데 한 달 동안 연락 안 하면서 항상 체크를 했어요.
진짜?
차단을 해놨다가도 다시 풀고 카톡 상태 메시지를 다시 한번 보고.
그렇게 되지.
그래. 아니
차단했었어요?
네, 제가 아니 화가 나서.
자존심 때문에? 그럼 차단이 상대가 안 와? 차단했다는 걸?
상대방이 보냈는데 차단이 돼 있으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이 안 없어지면은 그냥 안 본다라고 생각하거나
근데 차단을 풀면?
한번 차단했을 때 만약에 메시지를 보냈으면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그동안 보냈던 거 안 오고.
자, 그럼 우리 그린 게이지 한번 다시 눌러볼까요?
네.
지금 25%였는데 지금 이 얘기 듣고 난 다음에는 과연 어떨지. 자, 그린 라이트라고 생각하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어? 올랐어요.
50%.
저는 그린라이트가 아닌데 그 그린을 따라가서 불나방이 타 죽어야 되는 딱 타이밍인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꽂혔으면 실컷 상처받아서 만신창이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성공하실지 안 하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미치도록 보면 다 녹아버리는 사람 만날 기회가 많지 않거든요.
사귀고 싶고 성시경 형 말같이 너덜너덜해지더라도 한 번 더 만나보고.
만나고 싶다.
만나고 싶다.
그럼 마지막 톡 내용을 보고 저희가 한번 예.
마지막 문자를 어떻게 할지 보낼지 말지 보겠습니다.
예. 예. 뭐해? 오후 5시 25분.
2일 후 오리가 엎드려서 울고 있죠.
오리가.
야, 2일 후야.
2일 후면 저 여자도 놓치고 싶진 않나 보다. 계속 이렇게.
킵은 해놓는 거야.
자, 어떻게 보내야 될까요?
자, 이거 어떨까요? 어차피 이분이 낮에 전화 받는 스타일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안전하게 받는지 안 받는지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혹시 자? 일어나면 연락 좀 줄래? 하고 그 밑에 이모티콘이든 점점이든 뭘 하나 더 보내야지 이게 미리 읽기가 안 읽히거든요.
오히려 반대로 여태까지는 이분이 약간 관심이 있는 걸 표현을 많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연락 그만해 뭐 이런 식으로 강하게 한번 네.
한 달 만에?
정말 예를 들면 연락 정말 하지 마.
30일마다 오는 문자 너무 힘들어.
남자는 좀 상처받아도 된다는 주의거든요, 저는.
네.
아, 그래?
죽을 것 같아.
그러다가 죽어요 진짜로 그러다가.
올드야, 올드야.
그럼 70년대생인데 올드할 수밖에 없어.
70년대생. 아니면 차라리 어차피 읽어도 답장 안 하는 친구니까 미리 읽기로도 볼 수 있게 헐 대박 사건.
아, 이거 진짜 궁금할 것 같아.
그러면 거기 물어봐요. 뭔데 뭔데?
아니야, 할 얘기가 있어. 전화.
아니야, 이런 걸 응하는 스타일이 아니라니까요.
알았어요. 헐 대박 사건.
어때요? 헐 대박 사건 괜찮아요?
좋대, 좋대요.
좋대요. 본인이 중요하죠.
아니, 그러면은 궁금해서 카톡은 올 것 같은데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 예.
그래 헐 대박 사건을 해도 왜냐하면 이 방송이 나갈 거기 때문에 아 저러한 연유로 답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보냈구나.
창피하지는 않을 거예요. 본인 스스로.
되게 진지하시구나. 보시는 분들이.
헐 대박을 헐 점점 대박 점점 할까요? 헐 대박.
얘기해 주세요. 디테일하게.
헐 대박 사건 느낌표 3개.
아무것도 쓰지 말고. 진짜 무슨 교수님 같았어 지금. 헐 대박 사건 느낌표 3개.
2개는 적다. 너무 내 스타일인가?
너무 반대.
죄송스럽네요, 갑자기. 버렸어? 버렸어? 어디 있어? 지금 모든 걸 다 잃으신 표정.
자신을 놨어.
죄송해요.
아니에요.
지금 현재 시각 저희가 촬영을 하고 있는 시각이 오후 5시 10분이 지금 넘었는데.
바로 오면 진짜 놀라겠다. 바로 오면 오빠 왜 지금 뭐해? 너무 기다렸잖아. 이렇게 하면은
오빵.
오빠 아니야. 오빠 왼쪽을 쳐다봐.
대박.
여기는 없는 것 같고요.
자, 만약에 한 달 만에 저런 문자가 왔어요. 어떤 기분일 것 같아요?
궁금해서 뭐지? 이러면서 뭐야?
뭐 물음표 물음표 정도?
네. 아, 물음표 하나 정도?
물음표 하나 정도? 물음표 하나랑 물음표 두 개랑 이게 또 뉘앙스가 다르나요?
많이 다르죠. 이게 두 개 달라요.
달라요?
그럼. 자, 아직까지는 읽고 있지 않은데요. 언제쯤 읽을지 뭐 답장이 뭐라고 할지 궁금한데.
사실 이 프로그램이 끝날 때까지 안 올 확률이 높죠. 왜냐면 그동안에도 쭉 그래 왔었으니까. 섣부르게 판단하지 말고 진짜 마음이 있으면 차분차분 접근해서 이렇게 만났을 때 솔직히 나 진짜 좋아하는데 진지하게 만나고 싶은데 상황이 여의치 않은 모양인 것 같은데 얘기해 줄 수는 없어. 뭐 한번 그렇게 얘기를 해봐요. 만나서.
네.
추후라도 혹시 답장이 오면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저희한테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여러분 또 오늘 용기를 가지고 나와주신 우리 오늘의 고민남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뭐 요즘 썸 타면서 약간 마음고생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예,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연애 문제로 고민 중이신 분들 아래 주소로 고민 사연 보내주시면 직접 저희 스튜디오에 모셔서 저희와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어떠셨어요?
사람 마음 얻는 게 정말 어려운 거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성경아 씨 오늘 역시.
사실 저는 여성분들이 이렇게 적극적인 거에 되게 놀랐어요. 많은 젊은 친구들이 자신의 사랑을 쟁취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들을 하는구나. 예.
알베르토, 오늘 어땠어요?
너무 재밌었고 이렇게 자유롭게 연애 얘기하는 거 너무 재밌고 또 연애라는 거 사실 끊임없이 발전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 같이 얘기하면서 나오신 분들도 발전하셨을 것 같고.
뭐 오늘 또 새롭게 바뀐 마녀사냥 2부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금요일 밤 11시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